안녕하십니까. 연세사랑병원에서 고관절과 무릎 진료를 하고 있는 서동석입니다. 네, 뭐 지금까지 말씀드렸다시피 그 만성 한 달 이상 경과된 증상의 만성 인공관절 그 감염이 있을 때 어, 골든 스탠다드 표준 치료는 이 단계에 걸친 수술적 치료이고요. 그 임시 보철을 삽입한, 삽입한 사이에 사실 생활은 어떻게 하느냐. 사실은 보철도 뭐 치과 보철도 그 왜 임플란트하는 사이에 뭐 임시로 뭘 넣어놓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생활이 가능하고 음식도 먹고 마시고 하지 않습니까? 물론 완전하지는 않습니다만은 임시의 그 보철로도 보행은 가능하고요. 실제로 그 연로하신 분들 더 이상의 수술 치료가 싫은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보철을 넣고서도 뭐 보행은 가능하고 염증은 이제 박멸이 되었죠. 이대로 살겠다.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뭐 저희도 환자분이 정 원하시면 그래도 염증은 없어져서 이제 그래도 큰 위험은 없어진 상태니까 전 그렇게 그 원하신다면은 그렇게 하시도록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보철은 아무래도 예, 기능이 정상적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 인공관절은 아주 매끈하거든요. 근데 임시 보철은 아무래도 거칠고 그래서 뭐 덜그럭 덜그럭 뻑뻑하고 그래서 매끄럽게 움직이질 않아서요. 뭐 생활은 가능하다 할지언정 편한 생활이 가능한 것까지는 아니에요. 편한 생활로, 뭐 행복한 생활로 돌아가기 위해서 그 이 차에 뭐 물론 수술 한 번 더 해야 된다는 부담이 있습니다만은 그 다시 완성된 형태의 인공관절을 다시 넣는 이 차 수술까지 하는 게 표준 치료이고 결과도 당연히 그런 경우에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근데 요즘에 이제 점점 그런 추세들이 있어요. 다행히 뭐 약한 균에 감염됐던지 해서 실제로 어디 망가진 데는 없이 또 뭐 인공관절 자체도 멀쩡하고 뼈도 상하지 않았고 그 인공관절 둘러싸고 있는 연부조직 인대 뭐 다 상하진 않고 다만 그냥 염증이 계속 도사리고 있는 그런 안정적인 만성적인 이제 감염이 있는 환자분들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에 한해서는 그 단 한 번에, 한 번에 인공관절을 제거하고 염증을 최대한 제거하고 그리고 즉시 그냥 인공관절 재치환술, 새로운 인공관절 삽입하는 치료도 요즘에는 점점 늘고 있어요. 물론 엄격하게 환자를 선별해야 되기도 하지만은 어쨌든 요즘 그런 추세도 있고 그런 신념, 아니 그런 치료 방침을 가지고 계신 분들 있으면 저는 좀 소심해요. 예. 재발이 싫어서요. 예. 이 차에 걸친 수술에서, 수술을 통해서 만성 감염을 해결하고 있는 편인데요. 아, 물론 단점은 환자분의 고생 기간이 그만큼 더 길어진다는 게 단점이지만 사실은 재발을 했을 때 생길 수 있는 그 막대한 불편, 고통을 막는 것 때문에 저는 그 이 차에 걸린 치, 그 걸쳐서 하는 치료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들을 다 거쳤는데도. 그럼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 물론 제 수술을 다시 하는 경우도 있고요. 재발에 재발을 거듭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도 또 다 방법은 있다는 정도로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그 인공관절 감염은 뭐 흔하진 않지만 여전히도 뭐 어느 정도 확률을 가지고서 발생을 하고 있고, 치료의 과정은 말씀드렸다시피 사실은 그렇게 편할 수가 없습니다. 좀 꽤 험난한 과정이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치료 기간도 약물 치료까지 하면 아주 긴 경우들이 많고요. 수개월에 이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뭐 최대한 확률이 높은 그 좋은 치료를 통해서 뭐 그냥 반드시 해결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치료를 해야 되겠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감염은 생기지 않게 일단 우선은 노력하고 생기더라도 다 방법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이제 오늘의 마지막 메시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인공관절 주위의 감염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더욱더 도움이 되거나 이건 자신이 없는데 더 재밌을 수 있는 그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